사고가 발생하면 가장 먼저 상황을 전파합니다. 상황 전파 후 122에 신고하고 안내방송에 귀 기울입니다. 좌석 아래에 있는 구명조끼를 꺼내 착용합니다. 그럼 구명조끼 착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첫 번째, 야간 표시등이 앞으로 보이게 한 뒤 버클을 풀어주시고 목에 걸어줍니다. 두 번째, 구명조끼가 벗겨지지 않도록 허리끈을 자신의 체형에 맞게 조절하여 끈을 허리 뒤로 정리합니다. 구명조끼 착용이 끝나면 신속히 갑판 위로 대피합니다. 비상 슬라이드와 연결된 구명정으로의 탈출이 가능할 시 슬라이드를 타고 탈출합니다. 슬라이드로의 탈출이 힘들거나 배가 많이 가라앉았을 경우에는 신속히 바다로 뛰어내려 구조선이 오길 기다립니다. 그럼 지금부터 선박 탈출 자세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. 첫 번째, 손꿈치로 턱을 받치고 손가락으로는 코를 막습니다. 두 번째, 반대편 손으로 코를 막은 손을 꽉 잡아 움직이지 않도록 해줍니다. 세 번째, 시선은 정면을 보고 한쪽 다리를 반대편으로 넘겨 꼬아줍니다. 네 번째, 떨어질 때는 몸이 일자로 떨어질 수 있도록 합니다.
다음은 탈출 뒤 행동 요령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탈출 뒤에는 저체온증에 대비하여 체온 유지 자세를 취합니다. 체온 유지 자세는 물에서 오래 체온을 유지할 수 있게 해줍니다. 구조선이 도착하면 신속히 구조선에 탑승합니다. 혼자서의 탑승이 힘들 경우 도움을 받아 신속히 탑승합니다. 잘 보셨나요? 선박사고 시에도 슬기롭게 대처하는 대구 청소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